먹고 있는데 건든다고. <laughs> 그놈들 참. 오늘은 모찌 데려왔던 곳에 또다시 모찌 엄마가 새끼를 낳았다고, 7마리 낳았다고 하는 소리가 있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확인차 정말로 새끼를 다시 또 낳는지. 거기가 돌봐주는 사람이 있나 봐요. 그래서 그 장소에서 계속 모찌 엄마가 새끼를 낳고 있나 봐요. 또 한번 확인하러 갑니다. 확인해보고 영상 한번 찍어 보려고요. 여기는 아직도 저렇게 공사를 하고 있어요. 저렇게 여기다가 아파트를 짓는다고 합니다. 지금도 포크레인이 일을 하고 있네요. 여기는 아직 조금 철거가 덜 돼 가지고 여기가 행복주택 들어설 자리입니다. 여기 지금 포크레인이 공사를 하고 있네요. 공장지대인데 여기 다 이사가고 여기하고 이쪽만 지금 철거가 덜 됐군요. 이 철거 덜 된 이쪽이 지금 모찌 어미가 살고 있는 곳이에요. 근데 그 어미가 또 새끼를 낳았다고 그래서 확인차로 한번 가봅니다. 네. 아이고, 모찌하고 형제네. 모찌 새끼하고 형제네. 얘가 닮았네. 모찌 짱구 그 새끼하고 같은 한 배요. 아이고, 아직도 여기 살고 있네.
아이고, 강아지 새끼가 또 있네, 진짜로. 아이고, 아이, 컸네. 어머나, 세상에. 모찌 짱구 어릴 때 데려갔던 애들만 하네. 언제 이렇게 나가지고 컸대. 아이고. <laughs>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귀여워라. 어? 에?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또 여기 똑같이 생겼네. 아이고. 어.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 귀여워라. 어? 아이, 귀여워라. 아니, 네가 제일 건강하냐? <laughs> 아, 얘도 궁금한 거 달려오네. 아, 얘들은 귀가 바짝 섰네. 아유, 세상에. 쟤는 또 입이 왜 저렇게 생겼냐? 가운데 있는 애는 입이 좀 이상하게 생겼네. 얘가 입이 좀 다쳤나 보네, 얘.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일곱 마리라고 했는데. 뭐냐? 아유. <clears throat> 다섯 마리. <laughs> 얘. <clears throat> 얘는 아주 사람을 되게 반가워하네. 왜? 아유, 귀여워라. 아유, 귀여워라. 왜 이마에다가 뭘 이렇게 빨간 걸 칠했냐? 응? 쟤는 엄마고. 어이구, 저 뒤에도 있네? 모찌 엄마. 이렇게 언제 나가 그렇게 많이 컸다냐? 세상에나. 아이고, 이거 어떻게, 이거. 아이고, 누가 이렇게 돌봐주시겠지, 이거. 응. 왜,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 귀여워라. 아이, 귀여워라. 왜? 왜 해칠 사람 아니야? 내가 네 새끼도 키우고 있잖아. 애들 도망가지도 않네.
<laughs> 아이고, 우리 입이 왜 이래? 이게 입이 왜 그럴까, 이거? 아프네. 닮았네. 모찌하고. 어? 이리 와봐. 다쳤네. 응? 다쳤나봐. <clears throat> 어? 어? 왜? 왜? 에? 이리 와. 이리 와. <clears throat> 이리 와. 이마가 다쳤네, 얘는 또. 이 세상에. 네. 새끼 안 데려가, 이제. 예.
먹고 있는데 건든다고. <laughs> 아, 그놈들 참. <clears throat> 아이고, 다쳤네. <clears throat> 다쳤어.
아유, 귀여워라. <clears throat> 뭘 이렇게 못 사냐?